이번에는 사십육 번, 사십육 번의 액세스죠. 이 배속으로 보겠습니다. 그, 그 우식을 제거하다 보면, 그러니까 그 우식은 참 여러 면에, 여러 곳에, 여러 면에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 존재해서 우식을 놓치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첫날도 우식을 제거하고 둘째 날도 우식을 제거하고 이런 식으로 우식은 보이는 족족 제거를 해줘야 그 우식을 놓쳐서 후회하는 일이 줄어, 줄어들죠. 그래서 지금 우식 제거와 함께 액세스를 하고 있고요. 근데 문제는 bleeding이죠. bleeding이, bleeding을 통해서 시야 확보에 한계가 생기면 그럴 때는 이제 그 filing을 좀 해서 그 pulp tissue의 양을 줄일 필요가 있죠. pulp tissue의 양을 줄이면 bleeding이 확실히 줄어드니까요. 그래서 bleeding을 억지로 멈추려고 하기보다는 그 시간에 그냥 filing 하는 게 낫죠. 짧게 filing을 해서 지금도 근관의 개수가 이게 몇 개인가 싶을 정도로 파일이 들어가는 pathway의 수와 방향이 되게 다양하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파일을 한 번만 넣어도 <clears throat> 이 시야가 굉장히 좋아지죠. 그래서 이 파일을 그 ProTaper 에스원 같은 파일이 그런 면에서 좋죠. 그 coronal flaring을 하면서 pulp tissue를 그 굉장히 많이 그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 근심과 원심의 근관을 계속 이렇게 연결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죠. 근심으로 쭉, 원심으로 쭉 해서 이제 연결해 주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사분의 일 round bur를 쓰고 있죠. 팔, 육, 사, 이, 일, 사분의 일. 그래서 그 일단 대략적인 filing을 하고, 그리고 그 지금 보면 distal에 저 근관이 도대체 몇 개인가 싶을 정도로 되게 다양하죠. 그 일단 일직선으로 단면이 굉장히 넓고 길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근관이 예를 들어 하나나 두 개라고 하면 그게 이상한 거죠. 그래서 일단 하는 대로 해줍니다. 우식이 이런 데도 다 우식이죠. 그래서 건전 치주를 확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지금 일 차적으로 filing을 했고, 그 다음에 이 근심의 근관 중에 여기가 isthmus가 보이길래 그 그쪽도 이제 troughing을 해주죠. 이제 어떤 isthmus가 보일 때는 그거를 좀 이렇게 쭉쭉 해서 이렇게 따주는 게 좋아요. 그 따주는 게 좋습니다. 그 이걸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파일을 찌르려고 하면 자꾸 미끄러지죠. 그래서 좀 따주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여기 그, 어, 원심의 형태가 되게 특이하죠. 근관이 일단 많습니다. 이 절대적인 개수가 많아요. 음, 그래서 지금 하나, 둘, 셋 말고도 여기 한, 이 pulp tissue가 보이는 이 별도의 공간이 또 따로 있죠. 그러니까 근 원심에만 네 개가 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. 각자 하나하나가 서로 연결되지 않아요. 그 septum으로 분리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리고 근심도, 근심도 굉장히 형태가 좀 예상을 벗어나는 형태인데, 일단 엠비와 엠엘 두 개는 무조건 있고요. 그 사이에 또 다른 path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일단 전체적으로 여섯 개 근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원심에 네 개, 근심에 최소 두 개. 그래서 요런, 아, 요 정도이구나. 원심에도 요렇게 다양하구나. 그리고 원심의 pulp tissue가 아직도 근관 확대 성형을 일 차적으로 적지 않게 했음에도 pulp tissue가 남아서 이렇게 나오는 게 관찰이 되죠. 그럴 때 이런 경우에는 그날 충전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Bleeding이 되든 안 되든 pulp tissue가 이 pulp tissue가 남아 있다는 건 그 hermetic sealing이 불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. 이쪽엔 pulp tissue가 대략적으로 약간은 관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는 클리니칼 같은 수산화칼슘 제제를 넣고, 그런 수산화칼슘 제제가 펄프 용해 효과가 꽤 크죠. 그래서 어, 수산화칼슘 제제를 넣고 펄프가 용해되기를 좀 기다린 다음에 다음번에 어, 다시 한번 근관 확대 성형을 하고 그 다음에 충전하는 게 좋겠습니다. 어, 뭐든지 이렇게 서두를, 서둘러도 될 때는 서둘러도 되는데 기다려야 될 때는 기다려야죠. 그 두 개를 구분하는 게 그, 어, 쉽지는 않지만 계속 시행착오를 통해서 그 두 가지를 구분하는 능력을 키워야겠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